축하합니다. 사랑해. 생일 축하합니다. 누가 불었어? 누가 불었어? 자, 촛불, 촛불 시기, 시기 처리해주세요.
네.
예. 자, 한, 다시 불게요.
네.
다 같이 불까요, 저희?
다 같이 불죠.
네.
어, 예.
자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Sehun아, Sehun아, 바람으로 불어줘.
하나, 둘, 셋.
네. Sehun아.
와.
네.
네.
네. 저희 서 케이크 이제 주시고요. 거기 왜 끌어안고 계세요?
네. 저기요?
네.
남은 분들 인사.
네, 그러니까 인사 먼저 다 같이 드리겠습니다.
네.
남은 분 말고 저쪽부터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위아!
와, 안녕하세요, EXO입니다.
네, 좋아요. 예. 저희, 저기 어디요?
아, 좋아.
Kris 씨, Kris 씨, Kris 씨 먼저 자기소개 그리고 소감, 지금 기분.
아, 예.
네, 드릴게요, 드릴게요, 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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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
안녕하세요. EXO Kris입니다. 네, 아, 저 지금 기분이 정말 좋아요. 네. 오늘 이제 다시 일 위 해서 정말 기분 좋고요. 여러분 정말 상관, 감사하고요. 사랑하고요. 그리고 또 이제, 어, 오늘 하고 싶었던 멘트 중국어로도 중국 팬 여러분한테 잠깐 짧게 할게요.
네, 좋아요, 좋아요.
네. 呃，今天能够得到一位，真的非常非常开心，然后非常感谢在国内的粉丝朋友们支持我们，谢谢你们，我们继续努力的，谢谢，감사합니다，사랑합니다。
아, 아. 네, 안녕하세요. EXO의 목소리 Chanyeol입니다. 아, 일단 저희가 이틀 연속으로 일 위를 했습니다. 와! 정말 감사드려요. 아, 오늘 정말 그, 그 뭐야, 조마조마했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울컥했어요. 울 뻔했는데 역시 울지 않았습니다.
왜 안 울었죠?
네?
오늘 왜 안 울었어요, 오늘은? 나 안 울었는데 오늘 왜 안 울었어요?
아, 남자답게 참았습니다. 아, 눈물은 나중에 보여주는 걸로. 네. 여러분 아니었으면 정말 저 일 위 못했을 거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, 감사드리고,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!
안녕하세요, Kai입니다. 네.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 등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기분이